거액을 줄 테니 해줘라.
형님 TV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있었어요.
왔구나. 어머.
그러니까 뭐 성함을 딱 말씀드리면 아마 바로 아실 거예요.
알 정도로.
그런 5장 들어있더라고요.
얼마짜리가?
수표가.
네, view수가 1억 5천만 view고 제가 33만 view, 500배.
아, 광고 수익이 이거 어디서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.
그죠?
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했을 때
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.
이게 교육 쪽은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.
아니, 뭔 얘기야 지금.
네.
아, 많이 안 나온 게 1억 5천만이에요?
네, 좀 재수 없었나요?
아, 엄청 재수.
<laughs> 네.
너 가끔 재수 없더라.
왜냐면 <laughs> 네, 맞아요.
어?
저도 느껴요.
저 공부할 때 뭐 위주로 공부했어요?
네.
이거 아우 예.
교과서 위주. 여러분 영광입니다. 제가 무려 서경석 TV에 <laughs> 함께한다는 거.
아니, 왜 그래? 왜 그래? 그냥 아까처럼 하세요, 제발.
여러분, 경석이 형 방송 옆자리에 앉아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.
어. 아, 왜 그래? 너 왜 그러니 자꾸.
어렸을 때 형님을 TV에서 보면서 했고, 그 당시에 서경석이라는 그 존재는 지금의 예를 들면은 누구냐?
<laughs> 자꾸 옛날 얘기 하지 마.
지금의
그냥 지금 얘기하자고.
형님
그러니까 지금 자꾸 그 얘기하는 건 지금은 별로다라는 얘기 아니에요.
<laughs> 그렇게 되나요? 노린 거 아니에요. 지금도 사실 뭐 대한민국 국민 MC 중에 하나로 이제 당연히 그래요.
네. 국민 MC 유재석 씨죠. 유재석, 강호동 씨, 신동엽 씨.
제가
전 그냥 MC예요.
형 제가 좀 애를 써보려고 했는데 방법이 없네요.
예. 더 힘.
근데 여러분 검색해보세요. 정말로 형님 대상, 연예 대상 90,
그거 99년이야. <laughs> 그게 벌써 20년 전 얘기야.
그 탑이었다는 거예요. 그 당시에 형님 막 집 앞에 막 팬들이 막 구름대 같은 팬들이 있었고.
그때도 그 정도는 아니었어.
그랬나요?
한 3명?
3명. 그게 어디예요? 저 깜짝 놀랐어요. 저를 위해서 이렇게 배려를 또. 이거 진짜 어디서 구하셨는지.
아, 지금 더워 죽겠어요. 예.
형님 이참에 그냥 군대 한 번 더 가세요.
아, 그만해. <laughs> 제발.
3번.
보직은 뭐였어요?
저는 통신이었어요.
통신.
네.
해병 보직치고는 뭐 무난하네요.
통신을 지금 얕잡아 보시는 건가요?
아, 야자보다 이렇게.
지금 100만 통신병들이 <laughs> 지금 네.
아, 예. 통신 어렵죠.
<laughs>
통신 어려워요. 예? 그 무거운 그 무전기랑 이거 항상 또, 예?
네.
그 훈련은 다 또 할 건 다 하면서.
그렇죠. 힘들 때는 무지 힘들고 또 편할 땐 또 좀 많이 편한 게 있고 뭐 그런데
아유, 편해도 편한 게 아니죠. 통신은 정말 힘들어요.
<laughs> 네.
이 정도면 커버됐겠죠?
네, 많이 커버된 것 같아요.
<laughs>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 아주 화제가 됐었습니다.
네. 스카이캐슬.
거기 나오는 코디. 사실은 우리 강성태 씨 같은 일을 하는 거잖아요. 그죠?
사실 제가 코디죠.
코디죠. 예, 코디. 정확히 코디죠.
코디의 역할은 이제 성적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이제 심리부터 해가지고 뭐 이력 스펙 관리까지 다 봐주는 건데, 이게 저는 교육봉사를 시작으로 동아리 활동하다 이렇게 된 거거든요.
생활. 예.
그래서 저소득층 학생들은 그냥 공부만 도와줘서는 안 돼요. 얘네들 동기부여 계속해서 그 자극을 줘야 되고, 가정형편에 문제가 생기면 그 도와주기도 하고, 전반적으로 말 그대로 전적으로.
전적으로 믿어야죠.
<laughs>
예. 맞네.
어떤 면에서는 예.
혹시 제안 안 왔어요? 그런 저 순수한 코디 말고 정말 거액을 줄 테니 해줘라.
형님 팁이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
왔구나. 어머.
있었어요. 그러니까 뭐 누구 성함을 딱 말씀드리면 아마 바로 아실 거예요.
알 정도로.
그런 뭐 정치인, 기업인 막 이런 권력의 실세 막 이런
세상에. 어머, 어머, 어머. 그분들이 직접 전화가 왔어요?
경우는 대놓고 이렇게 오잖아요.
어떻게 와요?
건너 건너 해가지고 그런 지인을 통해 가지고 오더라고요.
혹시 그 얼마 드라마에 보면 뭐 집 한 채인가요?
돈을 받
염정아 씨가 얘기했던 게 하여튼 막 수십억 단위였던 것 같은데, 그죠?
뭐, 예, 수십억 내지는 제가 경험했던 거는
응.
저는 이제 돈 안 받는다고 말하고 가요.
음.
제 꿈이 모든 학생들 멘토를 만들어주는 거니까 뭐 이렇게 한 명을 막 이렇게 코디해주고 이런 건 안 하는데 지인 통해서 오면 이거 거절하기가 좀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갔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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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일단은.
거기 갔는데 가지고 조언을 이제 해줬는데 어머님께서 이제 아, 그래도 안 돼, 차비는 드려야 되지 않냐고.
음. 음.
그래가지고 차비를 거절하는데 계속 이제 주시니까 뭐 차비 정도 그래가지고 받았어요.
음. 음.
그래서 또 이게 사람 받으면 또 이게 이렇게 봤는데 <laughs> 네.
궁금하죠, 얼마인가? <clears throat> 이거 아니야, 이거. 이거, 이거.
그렇게 5장 들어있더라고요.
예, 이거. 얼마짜리가?
수표가.
수표가 5장.
네, 그래가지고 와.
얼마짜리 수표가?
제가 그래가지고 아 그럼 50만 원.
어. 아, 10만 원짜리 5개인가?
이게 근데 제가 집에 와서 보니까 100만 원짜리예요.
응.
수표가.
100만 원짜리 5개?
네.
그거 잠깐 코디 해줬는데, 아니, 그거 좀 상담해줬는데, 얼마나 상담했어요?
그쵸. 뭐 한 몇 시간 했던 것 같은데.
몇 시간. 와. 그래서 어떻게 했어, 500만 원.
일단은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이거 진짜 못 받겠더라고요.
어.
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큰 돈이고 오히려 뭐 몇천 원이었으면 제가 그냥 뭐 호빵 사 먹고 했을 건데 아, 네.
진짜 차비를 주셨네. 그리고 그냥 부담 없이 그냥, 예?
차비로 쓰고 <laughs> 그랬어요.
아, 이거 좀 모자란데 내 돈 보태서 타고 가야지 이러면 되는데.
그래갖고 어떻게 했냐면 제가 아, 좀 더 얘기를 해줘야 된다 해가지고 두 번째로 만나러 갔어요. 근데 잠깐 제가 얘기하다가 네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.
아, 일부러 핑계를 만들어서,
잠깐 자리 비우고 이제 어디 이렇게 봤어요.
거기다 또 놓고 왔구나.
그랬더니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데 탁상 달력 이렇게 있더라고요. 이렇게 세우는 거.
그 사이에다 넣었어요.
그거 사이다 놓고 네.
거기 내 세모에다 그거 쑥 집어넣을 수 있죠.
놓고 또 와가지고
그거 아직도 거기 있는 거 아니야? 전화는 드렸어요? 돌려드렸다고?
아 말씀드렸죠. 네, 말씀드렸죠.
아, 그럼 빼가셨겠구나.
뭐 메시지 드렸던 것 같아요. 네.
말씀 안 드렸으면 내가 그 집 좀 다시 갈라 그랬지. 탁상 달력 찾아가지고 그대로 있어 이렇게.
아, 제가 순간 그 학생이 지금 <laughs> 제가 빼려간 거 아니야?
어. <laughs> 문자를 누구한테 했는데 문자를.
이 생각 어머님한테 했던 것 같아요.
아, 그럼 뭐 됐겠죠 뭐.
아, 근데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해갖고
학생한테 한 거 아니야? <laughs> 학생이 야 이게 아이고 차비 이거 한 20년 탈 수 있는 차비네. 그러고
네, 좀 너무 길게 말했는데
그래. 아, 아니 저 상당히 역시 그 우리 강성태 씨의 마음하고는 안 맞는 일이죠. 그 예.
아니요, 제가 중간중간 제가 사실 되게 궁핍했거든요.
예. 아,
하면서 한 10년 동안 궁핍했거든요.
가끔은 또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었겠네요.
가끔은 봉투가 갑자기 떠오를 때가 있어요.
예.
저도 모르게 솔직히 좀
하지만 처음 생각을 꺾을 수 없었기 때문에 돌려드렸다.
처음이랑 많이 바뀌긴 했죠. 네.
아, 지금 많이 바뀌었어요?
형님 10년 전에 뵀을 때,
네. 네, 그때하고 조금 바뀌긴 했죠.
네.
요즘 좀 방송도 많이 하시고 CF도 찍고.
네.
예.
네.
아니 근데 제가 그때도 그런 조언은 했어요.
네.
본인이 이렇게 살아가는데 기본적인 건 해결이 돼야 남을 도울 수 있다.
네.
그러니까 너무 모든 걸 다 거절하지 말고 정당하게 하는 거는 취하는 것도 맞다라고 제가 조언을 했는데 요즘 보면 꽤 취하던데?
아, 예. 네. 네. 아, 네. 아, 형님의 조언을 10년이 지나서 제가 실천하고
<laughs> 지금 그 취하는 얘기 나온 김에 하나 물어볼게요.
네네.
85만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.
네. 네.
광고도 많이 실릴 테고.
네.
광고 수익은 얼마나 돼요?
광고 수익이 이거 어디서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.
그죠. 아니 만약에 곤란하면 얘기 안 하셔도 돼요. 괜히 제가 친한 형이어서 얘기하고 하겠다 이런 마음 없어도 되고 있으면 더 좋고.
네. 아, 형님, 아, 눈빛이 굉장히 초롱초롱, 네.
촉촉하지 않아요? 꼭 좀 얘기해줘.
네. 눈빛이 너무, 너무 초롱초롱 빛났어요.
네. 네, 이런 거 궁금하거든요.
아, 네.
<laughs> 초보 유튜버들이 제일 궁금하고 또 시청자들도 궁금하시고.
그, 아, 예. 저기 일단 관리자 페이지 들어가면은 최근 28일인가 이렇게 뜰 건데,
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 달간의 수익이죠. 한 달간.
한화로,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했을 때 1000 X 100만 원.
네.
그러니까 1,500만 원 정도 찍었던 것 같아요.
야, 1000만 원 이상, 2천만 원 이하. 고정적으로 한 달에 평균.
근데 그게 그렇게 된 게 얼마 안 됐어요.
아, 그래요?
작년까지만 해도 월 500만 원?
작년에는 구독자 몇 명이었죠?
작년에 거의 한 50만 정도 됐었나? 아니면 제가 그걸 맨날 이렇게 유심히 보진 않아가지고 80만 정도 되면은 그냥 앞에 숫자만 봐요.
그렇죠. 예.
그냥 8, 9인가 8인가?
부럽다. 진짜 그러고 싶다, 나도.
네. <laughs> 네. 아니에요. 아, 형님도 그렇게 될 거예요.
나는 막 10단위까지 다 봐.
네. 아, 네. 아, 이래 자릿수.
오늘 두 분이 늘었네. 오늘, 어? 야, 오늘은 100분이 늘었어.
네.
이게 웬일이야? 막 우리 김 회장하고 막 축배를 들고 그래.
아, 이분들 연봉만 해도 사실은
급여 드리면은 없네요. 저희는 이제 저하고 김 회장이 주로 해요. 그리고 예, 직접 지금도 보이잖아요.
아, 예.
우리 김 회장이 찍고 있고, 예, 제가 지금 들어간 컷 편집을 제가 합니다.
아, 네. 아, 네. 진짜요?
예, 그런 다음에 그 자막이 너무 느려서 제가 그거를 도와주시는 분이 한 분 있어요.
네. 네. 와, 그럼 존경합니다. 제가.
뭘요? 네.
존경해요. 농담이 아니라, 왜냐면 1인자셨거든요.
<laughs> 뭘 아니 제발 좀 쉬었거든요, 좀 그만.
<laughs> 잠깐만요. 지금 시작부터 바닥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하신다는 거, 이렇게 낮은 자세로.
아니 근데 나는 이 1인 미디어는 나는 그렇게 출발해야 된다고 봐요.
네.
예, 나중에 저도 80만 구독자를 보유하면 제가 또 팀을 꾸릴 수도 있겠죠.
아, 네.
근데 하지만 시작은 제가 이렇게 하나부터 끝까지 20년 넘게 방송했지만 카메라 버튼 어디 누르는지 내가 모르고 있더라고.
네. 네.
정말 큰 걸 느꼈어요.
사람이 이렇게 좀 정상에 올라가고 이런 분들 보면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되게 거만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너 좀 거만해지더라.
근데 <laughs>
<laughs> 너 좀 거만해졌어.
아, 지금 제 얼굴에 침을 뱉었나요? <laughs> 여러분 죄송합니다. <laughs> 맞아요. 옛날 맞아요. 뭐 네, 인정을 안 할 수가 없네요.
아니, 아니, 농담이에요.
네.
예.
근데
아니, 그나저나 지금 질문 2개 했는데 지금 30분 지났거든.
아, 맞아요. 너무 길어져서. 네. 아, 제가 형님 보니까 말이 많아지네요.
어. 아, 이거 좋지.
너무 좋아서.
내가 이게 장점이잖아. 그 사람 날 끌어내는 힘이 있잖아.
아, 형님, 네.
편안하지 내가.
제가 이 말씀 한 말씀만 드리고 이건 마무리 지을게요.
음.
제가 형님 같은 위치에 뭐 나중에 혹여라도 된다면 이 정도 위치에 됐을 때 저도 이렇게 뭔가를 새로 시작할 수 있을까, 열정을 가지고.
음.
그런 사람이 꼭 됐으면 좋겠어요.
야, 이야기 좋은데? 이거 좀 더 해, 그 이야기를.
여기까지만 할게요.
유튜브 채널은 서경석 TV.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 TV.